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윤덕 국토부 장관 후보자가 이 보유세에 대한 워딩을 일단 꺼내 들었습니다. 뭐 기자들의 질문에 대해서 향후 집값이 잡히지 않는 양상으로 가게 되면 세금 문제, 조세 당국과 협의할 수도 있다라는 말을 꺼내든 것. 최근에 보유세를 더 쪼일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전망들이 많이 나왔었거든요. 이유인즉슨 지금 강남권과 비강남권 확실하게 집값이 떨어지는 파이가 더 확대되는 그런 어떤 양상으로 가고 있지만, 이 현금 부자라고 말하는 그 사세, 그들이 사는 세상의 리그는 여전히 계속적으로 선택의 폭을 조금씩 조금씩 더 줄여나가면서 최정점에 있는 아파트값, 그 고점의 아파트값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대출 규제가 나와도 최정점에 있는 아파트값은 올라간다는 얘기죠. 이게 지금 부작용을 초래하는 게 뭐냐면, 그동안 강남과 비강남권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전체적으로 서울 아파트값을 코에 딱 꿰가지고 견인했던 가장 큰 중심축의 역할을 했던 게 바로 고가 아파트, 그리고 최상급지의 아파트. 어떤 상승세 때문에 계속적으로 아파트값이 들썩들썩 미친 사람 널뛰기처럼 뭐 오르락내리락 할 수밖에 없었다는 얘기죠. 그러니 당연히 보유세 인상에 대한 이 얘기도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전세 대출도 갭 투자 때문에 얼마나 많이 뭐 서울 집값을 들쑤셔 놨습니까? 그냥 벌집처럼 만들어 버렸는데 그렇게 들락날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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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결국에 가서는 뭐 정신 못 차릴 정도로 계속적으로 집값이 스트레스를 쌓아가면서 고점을 향해서 뭐 바벨탑처럼 올라갈 수밖에 없었죠. 결국 추가 규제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보유세 인상설이 뭐 십억 원 이하는 일 퍼센트, 삼십억 이하는 일 점 이 퍼센트, 삼십억 이상은 일 점 오 퍼센트인데 이 현금 부자들은 뭐 일 년에 천만 원 내는 거 콧방귀도 안 낄 겁니다. 왜냐면 아니 일 년에 일, 이억 정도 아니면 삼, 사억 정도 자기 집값이 오르는데 뭐 천만 원쯤이야 하고 딱 낼 수도 있어. 그래서 뭐 천만 원이 아니라 한 삼천만 원 정도 빵빵 때려버리면 좀 긴장을 탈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보유세 인상을 좀 파격적으로 올릴 가능성도 좀 엿보이고요. 일단은 지금 거래가 줄기 때문에, 거래량 감소 때문에 이 세수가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유세 부분에서 좀 커버를 칠 수 있는 그런 여지도 있기 때문이고, 지금 밑불로 쫙 깔려 있는 게 여전히 대출 규제 또 여러 가지 카드를 쓸 가능성도 있겠지만 그 사세, 그들이 사는 세상의 리그는 여전히 오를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이 세수를 위해서라도 보유세 부분을 좀 더 강화하는 게 필요하죠. 그러니까 재산세는 일 년에 한 번 정도 나옵니다. 이게 계속해서 그 집이 존재하는 한 재산세가 나오기 때문에 뭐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천만 원이 일단 서민들에게는 굉장히 큰 돈이지만 뭐 몇백억 자산가들에게는 뭐 그냥 껌값에 해당되는 그런 뭐 가격이 될 수도 있겠고, 근데 뭐 돈 많은 사람들은 굉장히 또 이 백만 원, 이백만 원 쓰는 것도 아까워하잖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뼈아픈 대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보유세 인상 충분히 뭐 검토해 볼 수 있는 카드가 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보세요. 대출 막아도 반년 만에 뭐 십사억 뛰었다고 하잖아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지금 칠월 일일이야. 유월 이십칠일 날 대출 규제 나왔어. 유월 이십팔일 날 그 다음날 빛의 속도로 대출 규제 시행 스타트. 딱 스타트 라인을 끊었는데 아니 삼십구억에서 오십삼억이 올랐네. 이거 올랐다고 말하면 안 되지. 쳐올랐죠. 무지막지하게 올랐어. 전혀 이 겁대가리를 상실한 그런 어떤 상한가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만큼 이 신고가가 나온 그 동네 바로 강남입니다. 압구정동 한양 칠 차 어마무시한 어떤 정점에 있는 아파트들 쫙 즐비해 있죠. 아니 뭐 팔십사 제곱 삼십 평대 국민평형이 오십억 하는 아파트니까 국민평형, 국민자 빼야지. 현금 부자 혹은 뭐 다이아몬드 수자, 수저, 수자가 아니지. <laughs> 다이아몬드 수저 평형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 뭐 어마무시하게 지금 올라서고 있는 그런 어떤 양상입니다. 그러니까 보유세 인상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라. 비웃듯이 이렇게 기분 나쁘게 정점을 찍는 신고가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현대 팔 차 역시도 팔억 원 정도 오르는 칠십오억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팔십삼억, 그러니까 칠월 팔일 정도에 또 매매값 팔십삼억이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칠십오억에서 찍고 다시 찍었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무리 대출 규제가 나와도 어, 너는 규제해라. 나는 끊임없이 나의 길을 가련다. 보세요. 칠십오억 찍고 팔십삼억 찍고 서울, 부산, 대, 대구 찍고 찍고 뭐, 뭐 무슨 댄스를 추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신나게 last, last dance 추는 거지 뭐 거의. 그죠? 어, 뭐 상대적으로 다른 집값은 내려가도 우리는 우리만은 오른다 라는 그런 생각 가지고 뭐 이렇게 정점에 있는 아파트들이 계속적으로 오르니까 그 사세 그들만이 사는 세상 아파트에서는 여전히 신고가 거래가 끝이질 않고 있다. 이게 결국 뭡니까? 양극화니까, 양극화. 이번 새 정부의 기치가 뭡니까? 주거 부분에서도 이 양극화를 좀 해소하자. 뭔가 집값이 너무 편중돼 있다. 최상급지만 오르고 나머지는 또 그냥 알짜리 없이 나가리 되는 그런 주거 형태가 아니라 모든 곳들이 좀 골고루 하급지에 살든 중급지에 살든 상급지에 살든 좀 접근성이 완화될 수 있는, 그럼 모든 국민들이 좀 주거 부분에서 스트레스 좀 덜 받는 그런 좀 세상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자본시장이 지금 초고도로 발달되고 있는데 지금 한국만, 지금 홍콩은 나락 같지 않았습니까? 홍콩이 뭐 아시아의 가장 부동산의 허브 역할을 했었는데 지금 완전히 뭐 빠개졌거든. 뽀개졌고. 그러니까 한국도 역시 이런 부동산 조정기가 확실히 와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돌아가야만 국가 경쟁력이 제고가 되고 다시 리세팅이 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집값 십억에 보유세 천만 원짜리 찌라시라 하지만 이거 가장 지금 밑불로 깔려있는 집값도 상승세를 불붙일 수 있는 변동 요인으로 깔려있기 때문에 요거를 또 진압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좀 이 보유세 부분을 체크를 해야 될 필요가 분명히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국토, 국토부 장관 후보자 역시도 공공이익 균형 추구라는 어떤 모토를 걸고 있는데 아무쪼록 뭐 국민 눈높이서 지혜를 모을 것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 서울 부동산 불안정 이어지면 여당에서도 세금 조치 확실하게 강구하겠다라는 그런 의견도 나오고 있어서 앞으로 지금 보유세 부분 어떻게 진행이 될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뭐 이런 식으로 유야무야 또 진행이 되다가 다시 집값이 딱 뛰어버리면 그냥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드라이브를 확 걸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보여지고요. 일단은 뭐 이런 식으로 상급지가 뭐 기존의 현금 부자들이 진입하는 그런 어떤 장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공삼공이 뭐 세상의 모든 자금을 다 끌어모아 가지고 나이아가라 폭포처럼 팍 파고들었잖아. 그냥 엄청난, 엄청난 수압을 가지고 그냥 쫙 진입을 하듯이 그렇게 진입을 한 곳, 결국 경매로 다 넘어가기 지금 시작하는 그런 어떤 조짐을 보여주고 있고요. 논현 아이파크가 지금 십오억 감정가였는데 최저가 칠억, 거의 반토막이 나죠. 상급지도 지금 이런 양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초구에 위치한 아파트도 삼억 최저가로 나왔어요. 물론 뭐 지분 매각이기도 하지만 그 정도로 지금 아파트 가격 감당 못해서 경매로 넘어가는 부분이 많다는 얘기고요. 은마도 뭐 지분 매각했는데 마흔다섯 명이나 달려들 정도로 강남 아파트는 조각조각 쪼개어서 팔아도 장사가 된다. 그 정도로 <laughs> 그림자만 밟아도 나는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공삼공을 중심으로 해서 영끌 아파트 잡기 위해서 뭐 엄청난 지금 몸부림을 치고 있었던 게 고스란히 지금 경매로 지금 나타나고 있잖아. 결국 후폭풍 감당하지 못해가지고 뭐 자기 집 임의 경매로 뭐 후다닥 넘어가는 그런 어떤 이 사단이 벌어지고 있는 건데, 은마 아파트가 계속적으로 지금 이렇게 경매 건수가 나오는 것도 굉장히 지금 상급지도 그렇게 안전한 뭔가 이 세팅된 자기들만의 어떤 가격 가치를 테두리에 딱 두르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 결국 옆구리가 터질 수밖에 없어. 김밥처럼 그냥 똘똘 말다 보면 언젠가는 옆구리는 터지잖아. 김밥 싸보신 분들 다 알 거예요. 꽉꽉 눌러서 싸면 굉장히 김밥이 아주 예쁘게 잘 썰려. 근데 <laughs> 그렇게 말아 올리다 보면 옆구리가 터져. 집값도 마찬가지예요. 똘똘 말아 올리는 곳이 어디다? 강남이잖아. 최고가의 아파트들 뭐 그냥 쫙쫙 말아 올렸지. 근데 옆구리가 이런 식으로 경매 현상처럼 터질 수밖에 없겠다. 이렇게 이십육억 이상 아파트 거래 상반기가 삼천사백이십사 건, 전년 대비 뭐 백삼십삼 퍼센트 증가할 정도로 영끌이 뭐 거의 십자 포화를 날렸었는데, 뭐 지난해 동기보다 뭐 백 퍼센트 이상이 증가한 추세였고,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가계대출 육조 이천억 뭐 충분히 증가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만큼 자금을 은행에서 끌어다 썼으니, 토스야 그냥 자기 자금을 쏟아부은 게 아니라 은행에서 토스 받아서 썼기 때문에 그 집이 자기 이름으로 등기를 쳤다 해서 자기 집이라 할 수가 없죠. 홍길동처럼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를 수 없는 그 비애 <laughs> 역시 영끌 아파트에도 있다는 얘기. 자기 이름을 붙였지만 그 집을 자기 이름으로 부를 수 없는 비애, 바로 은행에 물린 대출이 있기 때문에 육조 이천억 대출 어마무시합니다. 유월 금융시장 동향에 따르면 천백육십일조 오천억으로 집계됐다. 진짜 어마무시하다. 역시 대한민국이 왜 주담대 민족인가를 고스란히 보여주는 그런 액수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인터넷 뱅킹도 뭐 그냥 급기야 뛰어들어서 지금 뭐 가계대출 자료만 봐도 사십이조를 지금 돌파를 하고 있어요. 카카오뱅크, 케이뱅크, 토스뱅크. 뭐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수익률 된다고 그냥 빨대 딱 꽂아놓고 그냥 무한정 대출을 쏟아냈는데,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 보면 연체율 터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지금 연체율 계속적으로 인터넷 뱅크, 뱅크도 좀 올라가고 있으니까 건전성 당연히 빨간불 깜빡깜빡 켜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연체율이 일 년 새 이 점 영일 퍼센트로 지금 급증하고 있고, 이게 심지어 개인 대출 넘어서 개인 사업자 대출까지도 뭐 문어발식으로 확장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연체율이 뭐 계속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다. 그리고 시중은행, 국민, 신한, 하나, 우리 역시도 주택담보대출 금리 오 점 일공 퍼센트에서 무려 오 점 사팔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치고 있어요. 지금 예적금 금리는 뭐 엄청나게 그냥 수조바닥에 붙은 까재미처럼 그냥 딱 달라붙어 있는데 밑바닥에. 근데 <laughs> 대출 금리는 계속적으로 스페이스X 로켓이야. 그냥 추진력을 향해서 뻥뻥 그냥 쏘아대는데, 이거 이러다가는 정말 이 고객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그냥, 그냥 베껴 먹는 식으로 은행들이 이렇게 대출을 이용을 해버리니까 결국에 가서는 이 상환 문제가 생겨버리면 고스란히 부실이고 고스란히 뭐 리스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유동성이 지금 부동산 시장에 쫙 깔려 있으니까 휘발유처럼 성냥불 하나 탁 끄면 그냥 확 붙어버립니다. 성냥팔이 소녀 잘못해서 추워가지고 호호 불다가 성냥불 껐는데 그냥 그 주변이 화마가 돼버린다는 얘기예요. 엠티, 광의통화가 시중 유동성을 나타내는 지표인데 이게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건 그만큼 부동산 시장에서 유동성이 너무 들어찼다는 얘기예요. 결국에 가서는 이걸 좀 선순환시킬 수 있는 수로를 좀 팔아야 되는데 이게 지금 규제를 통해서 그리고 뭔가 집값 조정을 통해서 자본시장이 더 단단한 단단해지는 쪽으로 좀 흘러갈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죠. 엠티 광의통화 보십시오. 그래프가 이천이십이 년에 쭉 올라섰다가 쭉 내려왔다가 다시 이천이십오 년에 올라서고 있다. 어디를 통해서? 부동산 시장을 통해서 이 유동성이 계속적으로 지금 흘러넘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 뭐 분위기 계절 딱 바뀌어버리면 바로바로 막 직진할 수 있는 그런 준비태세를 갖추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거래량 상위 자치구가 강동구, 노원구, 성동구, 영등포구, 마포구, 양천구, 특별히 마용성 중심으로 해서 거래량 상위가 굉장히 높은 수치를 찍었고, 노원구는 뭐 당연히 원래 뭐 그래도 서울에서 어느 정도 접근 가능한 집값 수준을 가지고 있는 곳이니까 실수요자들이 좀 많이 몰렸었고요. 거래 회전율이 굉장히 높은 곳이었으니까 거래량 비율이 많았는데, 마용성은 뭐 어마무시하게 집값이 올라도 수요들이 엄청나게 올라탔던 걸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육이칠 대책 이후에 이 주간 이후 칠십사 퍼센트 거래량이 감소한 건 그만큼 유동성이 어느 정도 경색이 돼버리면 부동산 시장도 그렇게 과열됐던 게 그 열기가 식을 수밖에 없겠다. 그러니까 마용성은 천백사십일 건에서 삼백 건으로 급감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만 삼백사십일 건에서 지금 칠월 들어서 육백오 건으로 완전히 찌그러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가서는 짜글 짜글 짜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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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개처럼 그냥 완전히 거래량이 <laughs> 쪼그라붙었는데, 이 거래량은 결국에 가서는 거래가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갭투가 거의 해적 아닙니까? 해적. 부동산에서 자기 자금 아니라 전세 자금 딱 우회적으로 바이패스 해가지고 결국에 가서 그 집을 한 채, 두 채, 세 채, 네 채 뭐 계속적으로 연속해서 사는 사람들인데, 결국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 금지 조치 딱 내려지자마자 이건 완전히 끝장났다라는 어떤 파토적인 분위기 뭐 압도적이었는데, 또 전세 승계 매매, 그러니까 매수자가 전세를 승계하는 방식으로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 받지 않아도 매매가에서 전세금 딱 빼고 잔액만 지불하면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전세 승계 매매가 확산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거 갭투도 막아야 돼. 결국에선 수도권 전세담보대출 한도 삼억으로 제한하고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초과 시 대출 금지 분명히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많다는 얘기. 그러니까 갭투가 뭐 어떤 우회로를 뭐 뚫어서라도 이런 식으로 지금 접근을 하고 있으니까 집값이 뭐 계속해서 들썩거릴 수밖에 없는 거고, 매매가격지수 변동률 추이가 이렇게 조금 이 수그러들었어도 이런 어떤 이 잔불이 또 밑불이 살아있기 때문에 앞으로 확실한 어떤 드라이브가 걸리지 않으면 좀 어렵겠다.
더욱더 집값이 반등할 수 있는 리스크도 충분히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와 동반해서 확실한 공급 대책, 그러니까 엘에이치가 국토교통부와 함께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을 확 풀어버려야 됩니다. 공급을 정말 공격적으로 해야지만이 이 매수 심리가 어느 정도 좀 수그러들 수가, 아니 내가 뭐, 뭐 고가의 분양 아파트 내가 무리해서 살 필요 없네? 서울에서도 요지에서도 상급지에서도 얼마든지 내가 초기 비용 적게 해서 진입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네 하면 그때부터 집값이 수그러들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무주택자로서는 굉장한 또 기회가 올 수가 있어요. 지금 뭐 천지 삐깔로 그냥 깔려 있습니다. 지금 이걸 풀, 풀지를 않아서 그렇지, 이전 정부에서. 엘에이치 육삼 빌딩 부지 들어보셨어요? 뭐 굉장히 좋은 어떤 위치에 있는데 이거 그냥 뭐 쓸데없는 폐기물 그리고 집만 가득 쌓아놓은 그냥 뭐 버려진 땅으로 지금 방치돼 있고, 이거 풀면 지금 여의도 직주 근접이 가능한 뭐 임대아파트, 공공아파트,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 만들 수 있고, 엘에이치 부지 강남구청역하고 가까워요. 여기도 유휴부지로 지금 평가받고 있었고 뭔가 사업이 진행되다가 딱 멈춰섰어. 그러니까 공급할 의지가 전혀 없었던 거지. 근데 지분 적립형으로 나오면 충분히 저가에 이 요지에 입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 저비용으로 진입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가 있고, 용산 유휴부지, 그죠? 여기도 뭐 굉장히 많이 거론이 됐었는데 어느 순간 사라져 버렸었죠. 서울 의료원 부지, 뭐 누구나 잘 알고 있는 봉은사역에 가깝고요. 잠실 개발하고 연계돼 있고, 동부도로 사업소 부지, 여기도 뭐 대치동 쪽이니까 충분히 풀어버리면 뭐 그냥 뭐 상급지 부럽지 않을 정도로 상당한 어떤 입지적 장점을 가진 곳이죠. 서리풀지구, 뭐 이거는 뭐 작년에 국토부에서 이미 공개하지 않았습니까? 서리풀지구 그린벨트 쫙 풀어버리면 한 이만 가구 나옵니다. 충분히 지분적립형, 이익공유형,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 주변의 아파트 상승세를 확실하게 꺾을 수 있는 공급책이 될 수 있고, 용산 정비창 얼마나 많이 거론됐습니까? 근데 실행된 게 하나도 없어 지금까지. 그만큼 서민을 위한 주택정책이 엉터리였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후 이제 새 정부가 지분적립주택을 통해서 보다 서울 집값을 확실하게 잡기 위한 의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정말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오픈이 된다면 확실하게 집값은 잡히게 될 겁니다. 규제뿐만 아니라 공급이 이렇게 선순환되는데 어떻게 뭐 똘똘한 한 채가 버틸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무주택자들에게 일단 임대아파트 좀 이 초점을 맞춰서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임대아파트면 에이, 아니야. 능력자가 임대아파트 살 수가 있어. 저렴하게 장기간. 제가 소개해드린 거 보세요. 다 서울의 요지지.
이런데 한 삼십억, 사십억 주고 살아야 돼? 필요 없어. 아니 뭐 지분 적립으로 해서 내가 뭐 이삼억 주고 들어갈 수 있어. 그러면 thank you죠. 공공임대부 부분도 여러분 잘 캐치를 하셔서 이런 기회가 오면 꼭 잡으셔야 돼요. 특별히 무주택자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대박 기회가 분명히 찾아온다. 그러니까 잘 관망세 유지하시면서 구축 시장은 어차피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충분한 기회가 오기 때문에 너무 서두르지 말고 차분하게 대응하신다면 좋은 기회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역시 지금 상황에서는 규제와 공급 이 양 날개가 필요한데 확실히 빨리 이 공급 이 정책이 발표가 되고 구체적으로 좀 뭔가 나와줘야지 전체적인 밑불에 깔려있는 여러 가지 주택 변동 요소들이 좀 해소가 될 것 같습니다. 무주택자로서는 대박 기회가 충분히 올 수 있다. 그러니까 잘 지켜보시면서 대응하신다면 골든타임 분명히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